반갑습니다. 오늘은 한일 고대사 연구하는 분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신간서적도 하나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일본과 과거 역사를, 고대 역사를 이야기할 때 대마도 이야기는 대단히 많이 하는데 이 섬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다. 어느 면에서는 대마도는 대단히 산이 많기 때문에 살기가 힘든 고장이지만 오늘 소개하는 이 지역은 대단히 사람이 살기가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화유적을 본다면 대마도와 더불어 대마도를 견줄 수 있고 아니면 대마도를 넘어설 수 있는 그런 문화 역사가 숨어 있는 곳이 바로 오늘 소개하는 이끼섬. 역사 기록에는 일기국이라는 고대 국가가 있었던 곳입니다. 이번에 나온 책자 중에 한국에서 본 이끼섬의 역사와 문화를 해가지고 인하대 고조선연구소의 복기대 교수님이 이 책을 이번에 출간했습니다. 우리 한국 역사서적에서 이끼섬에 대한 최초의 역사 연구서적입니다. 이 책이 아직까지 안 왔는데 이번에 이제 여기에 관련된 이끼섬에 관련된 역사라든지 문화를 다 이번에 조사를 해가지고 책자가 나왔으니까요. 여러분들 고대사 연구하는 분들 대마도에 이어서 그 다음 일기국의 역사를 반드시 이끼섬의 역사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간단하게 이끼섬에 대한 우리 역사와 연관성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책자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끼섬은 여러분들 보시면 우리나라에서 한국에서 대마도를 거쳐서 자, 구주를 들어갈 때 한 번 더 거치는 섬이죠. 이끼섬입니다. 이끼섬이고요. 저건 저 고대에서는 이제 중국에서도 저 코스를 다 이야기해 놨습니다. 이야기를 해가지고 한국에서 그 다음에 대마도, 대마도에서 이끼섬, 이끼섬을 거쳐서 구주를 들어가는 과정까지 고대 역사서에 등장하는데요. 자, 여러분들 보신다면 쓰시마, 자, 대마도 쓰시마 섬, 그 다음에 이끼섬, 그 다음에 여러분들 오늘은 소개를 뭐 깊게는 안 하겠지만 또 여러분들 바로 백제 문효왕이 탄생했던 가카라시마가 어떻습니까? 이끼섬 다음에 등장, 네, 등장하는 말 그대로 이제 구주의 본토에 이렇게 들어갈 때 거치는 섬 중에 하나가 저기입니다. 저기에 가보시면 이제 문효왕 탄생 기념비까지 이제 나와 있죠. 가카라시마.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은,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내용은 대마도는 뭐 많이 아시니까 이끼섬에 대한 역사, 이번에 연구서적이 나왔으니까 거기에 대한 내용을 간단하게 브리핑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해수면을 보시기 바랍니다. 물의 바다 깊이를 보신다면 지금 조선해협하고 대마도 해협 쭉 관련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일기도 구주로 들어가는 과정이 있는데요. 저 여러분들 저 지도에 잘못된 그림, 여러분들 그림에 잘못된 그림 잡아낼 수가 있습니까? 요거는 대한민국 국민들이 너무나 모르기 때문에 이, 이 부분은 다시 다뤄가지고 여러분께 올려드리는데, 저 표시는 잘 됐을까? 위에 조선해협하고 대마해협, 그 다음에 일기도 구주 코스인데, 여러분들 저 표시는 일본 입장에서 쓴 겁니다. 근데 저 표기가 맞을까요?
여기에 대해서 바다의 역사를 모르는 분들은 저 표기에 대해서 문제점을 짚어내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다음에 이제 유튜브 올려드린다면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지만도 저 표기는 잘못된 겁니다. 조선해협하고 대마해협이 갈라지는 것이 아니라 원래 조선에서 구주까지 모든 바다가 조선해협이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이제 분리 작업이 이제 이루어지고 보면요, 이제 가면 갈수록 이제 우리나라 지금의 동해뿐만 아니라 남해 쪽하고 이제 일본하고 연결되는 그 코스, 구주하고 연결되는 코스, 바다도, 바다 역사도 지금 뺏길 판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심각하기 때문에 제가 별도로 영상을 담아서 여러분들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이 화면에서 참고하실 거는 뭐냐면 바로 이제 우리나라에서 대마도 가는까지의 그 바다 깊이 보시고, 그 다음에 대마도에서 이끼섬, 그 다음에 이끼섬에서 구주인데요. 여러분들 저 어, 우리나라에서 부산이라든지 여기서 저 대마도로 갈 때는 바다가 그냥 잔잔합니다. 그런데 대마도에서 이끼섬 가는 코스, 구주에서 이끼섬 가는 코스는 바닷물, 바다 깊이도 깊지 않지만도 대단히 저기는 파도가 높게 치는 곳입니다. 그래서 역사 기록에 보면, 우리나라 역사 기록에 보면 저기에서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희생을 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현아탄에 대해서도 아마 이제 모르는 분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다시 별도의 영상을 담아드리고요. 오늘은 이끼섬에 관련된 내용만 집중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대마도에서 이끼섬, 이끼섬에서 구주, 그 사이의 바다는, 바다는 뭐다? 넓지는 않지만 대단히 저기는 뭐냐? 파도가 이렇게 깊게 치는 곳이기 때문에 몽고군이 뭡니까 보면 조선하고 일본을 칠 때 실패한 이유가 바로 저 바닷물 때문입니다. 바닷물 때문에. 대단히 저기 저 코스는 너무나 난 코스거든요. 직접 여러분들 앞으로 답사 가보시면 어떻습니까? 배를 타고 가면 멀미 엄청나게 할 겁니다. 그냥 대마도 갈 때는 편안하게 누워서 쉬어서 갈 수 있는데 대마도에서 이끼섬 아니면 구주에서 이끼섬으로 갈 때는 어떻습니까? 잠 못 잡니다. 그냥 잘못하면 구토 일어납니다. 파도가 너무 많이 쳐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저 내용도 여러분들 참고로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삼국지 위지 외인전에 보시면 이 코스가 나오는데요. 거기에 보면 이제 일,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외는 뭐냐면 대방의 동남쪽에 있죠. 저기서 대방은 여러분들 뭡니까? 낙랑대방은 고대 제가 별도의 동영상을 올려놨습니다. 낙랑대방의 그 코스부터 해가지고 일본의 뭐냐 외의 여왕을 만나러 가는 코스인데요. 이것이 위지 외인전에 있습니다. 대방의 동남쪽에 있는데 저 대방을 여러분들 조선시대 학자들하고 어떻게 만들어 놨습니까? 지금 동북공정도 그렇고 우리나라 학자들이 대방을 평양 밑에 있다고 지금 얘기했습니다. 낙랑이 평양에 있고 평양 밑에 대방이 있다고 해가지고 저걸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 평양 밑에 출발해가지고 이, 일본 열도로 가는 걸로 코스를 하는데 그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중국의 문헌이라는 일본의 문헌을 저기 관련된 문헌을 싹 뽑아보면 어때요? 제가 별도로 영상 올려놨습니다. 저기 있는 대방은 어디냐? 바로 요서 쪽에 낙랑대방입니다.
거기서부터 일만 이천리를 가는 코스가 나오는데요. 자, 그 다음에 뭐죠? 대방에서 동남쪽으로 가는데 뭡니까? 밑에 두 번째 박스 보시면 바다 해안을 따라서 물을 따라서 가는데 뭐냐? 역한국, 한국을 지나서 간다고 나옵니다. 한국을 지나서. 자, 한국을 지나가지고 뭐죠? 구마 한국이 나오죠. 구마 한국이 나오고, 자, 이 코스 보시기 바랍니다. 그게 뭐냐? 이 조선을 거치면서 가는 코스인데, 우리나라 학자들이 어떻게 해석한다? 아, 저 한국이라는 것은 뒤에 글이 쓰이지가 뭐 조작됐다는 느낌 받, 이런 쪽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아니죠. 그 사람들이 지금 낙랑대방을 평양에 둔 사람들은 도대체 저게 뭔 말인지를 모릅니다. 왜? 한국을 거쳐서 간다고 가는 거예요. 저 한국은 조선을 이야기하는 것도 보면요. 지금 우리 한반도 땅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이래, 그런데 그, 지금 우리나라 학자들은 낙랑과 대방이 어디 있다 가르칩니까? 평양에 있다 가르치잖아요. 그런 게는 엉망이 해석이 안 되는 겁니다, 보면. 자, 위지 외인전 보시면 대방으로부터가 이제 왜, 왜 이왕을 만나는 가는 코스를 뭐다? 역 한국, 한국을 지나가지고 구마 한국. 근데 저기 뭐 어때? 저는 원래 구마한국에 구마국이라 해야겠죠. 구마한국은 원래 구주 쪽에 구마한국이 있었습니다. 저것도 이제 뭐 중국 사람이 쓴 입장이기 때문에 잘 모르니까 어떻습니까? 일단은 썼는데 참고는 해야 되겠죠. 자, 하지만 우리, 우리가 관심이 가져야 될 것은 그 다음 코스입니다. 그 다음이 뭐냐? 대마도, 대마국을 간다. 대마국을 이제 바다를 건너가지고 일천리를 건너가지고 한번 나오죠. 밑에 그 대마국 보이시죠? 자, 칠천리를 쭉 따라왔다가 뭡니까? 시도 일 회 바다를 건너는데 천리를 가면 뭐가 나온다? 지, 대마도에 다다른다 나오죠. 대마도에 다다른다. 자, 그 다음에 대마도 다음에 또 어떻습니까? 그 다음에 보시면 또 바다를 건너는데 그게 일천리다. 이건 뭐냐? 정확한 거리 개념이 아니라 바다 하나 코스, 해안 하나를 바다 코스 하나 넘는 걸 전부 다 뭐 옛날에는 여기 학자들은 뭐냐면 옛날 기록에서는 일천리로 잡아버렸습니다. 그 거리 측정 개념이 아닙니다. 그냥 바다 하나를 어떻습니까? 우리가 봤던 지금 보면 옛날에 사람들이 봤던 그 바다를 거쳐서 섬을 가면 어, 천리다. 이런 식으로 개념을 잡아 쓴 책이 바로 위지 외인전인데요. 자, 대마도를 건너서 대마도에서 약 바다를 건너가 또 바다를 건너는데 일천리 가면 뭐가 나온다? 일대국. 이게 뭐냐면 바로 오늘 여러분들 소개할 일지국. 일지국 바로 이끼섬입니다. 자, 이걸 거치면 또 뭐다? 또 가가지고 또 바다를 건너가 천리 가면 뭡니까? 말로국이 나온다. 말로국이. 요것도 말로국 관련된 일은 이런 영상도 다음에 여러분들 다 제작해 올려드리겠습니다. 참고로 공부를 하셔야 되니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쭉 가는데 그 다음 이도국을 가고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쭉 가면서 마지막에 뭡니까 보면 여러분들 빨간 박스 보시기 바랍니다. 자, 사마대국의 여왕국이 나온다고 나오죠. 저기서 말하는 사마대국 여왕국은 바로 히미코입니다. 히미코. 자, 히미코에 어떻습니까? 여왕국 가는 코스가 쭉 기록되어 있는 것이 중국 사서에도 있고 일본 역사책에도 요거 요거 여러분들 그대로 받아가 쓰는 책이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별도로 전에 영상 올려놨으니까 그 참고로 보시고요. 자, 이래가지고 왜 뭐냐면 히미코가 있던 곳, 히미코 여왕이 있는 곳으로 가는 코스가 역사 기록에 소개되어 있는데, 자, 여기서 본다면 요 개념입니다. 자, 보십시오. 자, 지금 부산 김해 쪽에서 어떻습니까? 바다를 건너가지고 대마도로 가잖아요. 그게 일천리고요. 대마도에서 또 바다를 건너가지고 가는 코스, 그 다음에 이끼섬이 나오죠. 요게 일천리라는 겁니다. 일천리. 자, 요래 가지고 쭉 들어가는 코스입니다. 그 다음에 어때요? 그 대마도에서 구주로 가는 코스, 요게 또 일천리예요. 일천리. 그래서 이걸, 이걸, 이런 개념을 잘 아셔야 돼요. 그게 뭐냐, 어떤 사람들은, 아, 거리 개념이 잘못된 거 아니냐. 그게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거리 개념은 옛날 바닷길이니까 바다는 거리를 못 재니까 어때요? 그냥 상징적 의미로서 일천리, 일천리, 일천리 잡아. 요렇게 잡았습니다. 요렇게. 자, 요래 가지고 이제 구주 땅에 가는 코스가 나오죠. 뭐, 대마도가 어떻습니까? 대마도하고, 대마도가 한국하고 거리하고, 대마도하고 이끼섬하고, 이끼섬하고 거리, 구주의 본토 거리하고는 다 틀리잖아요. 하지만 역사 기록에는 뭘로 잡았다? 약 일천리로 잡았다 입니다. 일천리, 일천리, 일천리로. 자, 이런 코스로 여러분들 쭉 코스가 나오는데요. 자, 지금 이끼섬에 여러분들 하면은 이끼섬에 있는 바로 고분 목록입니다. 대마도보다 많죠. 대마도는 섬으로 돌, 이렇게 전부 다 뭐요, 산으로 둘러싸인 섬인데, 여기는 그래도 사람들이 풍족하게 살 수 있는 여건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고분이 대단히 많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런 내용이 이 책자에 다 들어갔으니까요. 여러분들 참고로 보시고, 자, 거기서 참고해야 될 게 뭐냐면 이 가야의 흔적이 있다는 거, 가라신에 대해서 옛날 기록이 있는데 지금은 이 표현을 달리 쓰고 있습니다. 가보면 이제 지금 가야 이런 흔적을 지우고 있고, 이게 신라의 흔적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대 가야인들하고 신라인들이 거쳐간 코스로서 당연히 코스인데 이런 여-, 자기들 역사 유적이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참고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요. 자, 그렇다면 일, 이끼섬 일기도하고 우리나라 역사하고는 무슨 상관이 있을까? 사료를 봐야 되겠죠. 고려사 문종 이십칠 년 기록을 보겠습니다. 자, 일본국 사람들이 와서 자, 이렇게 지-, 물품을 진상하는 내용이 나오고, 그 다음에 뭐냐, 일기도 사람들이 와가지고 또 뭐냐, 요청하기를 동궁과 여러 대신에게 토산물을 바치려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고려에서 바닷길로 개경에 이르기를 허락하라 했습니다. 바닷길로 통과시키 주죠 보면요. 자, 이게 뭐냐, 여러분들. 바로 고려하고 일본하고 일기도 관계입니다. 그런데 고려가 지금 한국의 우리, 우리 한반도 요동 요서에 없었고 중국 땅에 고려가 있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일기도 지금 구주 앞에 있는 일기도가 여러분들 어디로 가야 됩니까? 어디로 가 있어야 될까요? 일본하고. 요것도 여러분들 일본이 저 절강성 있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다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거 해석할 수 있습니까? 자, 그 다음 기록 보겠습니다. 자, 고려사 근 이십팔 권 충렬왕 때 기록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뭐에 보면요. 자, 일본을 정벌하는 과정이 나옵니다. 누구하고 손잡고요? 누구 손잡은 게 아니지 뭐 말 그대로 저 원나라에서 치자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가야 되잖아요. 자, 중간 부분 원의 도원수 홀돈과 부, 우부원수 홍차구, 자부원수 유복형과 더불어 몽환군 이만 오천 명, 아군 팔천 명, 초공인의 수, 수수 육천칠백 명, 전함 구백여 척을 거느리고 일본을 정벌하였는데 어디에 갔습니까? 일기도에 이르러 천 명을 쳐 죽이고 길을 나누어 진격하였다. 여러분들, 외인들이 달아나는데 쓰러진 시체가 삼 대 같았다. 여러분들 여기 나오죠? 자, 지금 원나라 군대가 조선 사람들하고 고려, 아, 고려 사람들하고 어떻습니까? 어디로 갑니까? 지금 일본을 치러 가는데 일기도에 와서 사람을 죽이고 진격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는 분들, 이 고려가 중국 대륙에 있었다? 그러면 이 일기도는 여러분들 어디 산동성에 있는 이야기입니까? 여기에 대해서 한번 답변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더 다른 코스 이야기 보겠습니다. 고려사 이십구 권 충렬왕 육 년. 자, 여기서 보시면 이제 다시 또 자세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자, 홍다구와 헌도는 몽골, 고려, 한족 군사 사만 명을 이끌고 어디에? 하포. 여기서는 하포는 마산하포입니다. 그러면 여기 어때요? 대륙에 고려가 있었고 우리나라에 있었다면 저 하포도 지금 어때요? 마산하포도 어디로 가 있어야 된다? 중국 대륙에 어디에 하포가 찾아야 되겠죠. 거기서 출발해가지고 자, 법문호는 만군 뭐냐 십만 명을 거느리고 강남을 출발하여 일본 일기도에서 양군이 모두 모여 바로 일본을 공격한다면 반드시 격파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해가지고 의견을 냅니다. <coughs> 자, 일본 일기도에서 뭐다? 고려하고 원, 양군이 모여가지고 일본을 공격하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렇다면 여기에 여러분들 일기도는 지금의 일기도가 아닙니까? 일본의 일기도가 아닙니까? 중국 대륙에 일기도가 있을까요? 중국 대륙에 마산합포가 있습니까? 자, 이런 기록이 쭉 나옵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원사의 기록입니다. 자, 원사의 기록 보시면 원나라하고 고려하고 일본을 치러 가는 과정이 또 나오는데요. 빨간 박스 있는 데 부분 보시기 바랍니다. 바람과 파도가 불편함으로 다시 의논하여 일기도에서 만나기로 정하였습니다. 그러면 삼월에 일본의 배가 바람과 파도에 표류하여 이런 것이 있었는데 이 수공으로 인하여 지도를 그리게 하여 다자이후, 다자이후 부근 서쪽 평호도라는 곳이 있음을 알게 되었는데 여기 나옵니다. 자, 지금 일본을 이제 공격하는 코스에 대한 이야기하면서 일기도 다자이호가 나옵니다. 여러분들 다자이호 알죠? 일본 역사 이야기할 때 고대사, 우리나라 백제사하고 연결할 때 다자이후를 모르면 진짜 역사의 간첩입니다. 다자이후는 어떻습니까? 백제인들의, 백제인들이 말 그대로 일본으로 외열도로 들어가는 어떻습니까? 말 그대로 가장 중요한 코스 중에 어떻습니까? 거기서 머물면서 갔죠. 이제 백제인들이 말 그대로 피난소도 되면서 어떻습니까? 어마어마한 규모의 땅입니다.
자, 일기도를 거치고 그 다음에 뭐예요? 다자유로 가는 과정이 나오는데 여러분들 이것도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기도하고 다자유를 중국 대륙으로 옮겨서 해석하실랍니까? 자, 여러분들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파도와 바람이 불편하다 이리 나오죠. 이게 뭐냐면 이 일기도로 가는 배 여기 이쪽에 파도가 이렇게 심하다는 의미가 다 있습니다. 쭉 이야기 나와 있고요. 세종실록 보겠습니다. 조선시대 때. 자, 세종실록 세종 이십구 년 기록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뭐에 보면요. 갑진년에서 일본에서 사신을 보내서 대장경판을 청하였는데 조선에서 허락하지 않죠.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나중에 삐껴가지고, 일본에서 삐껴가지고 뭐 안 하는데, 예접을 안 하는데, 어떻습니까? 살살 꼬아가지고, 불경은 이제 어떻습니까? 다 일러가지고, 이제 일본을 달래고 오는 과정에서 돌아올 때 일기도에 이르렀다는 나옵니다. 자, 일본을 가서 일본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일본에, 일본에서 직접 공식적으로 대장경판을 좀 달라고 했는데 조선에 줄 수 없잖아요. 조선에서 못 주다니까 일본에서 삐껴가지고 국사를 보냈는데 어떻습니까? 사람을 보냈는데도 영 시원찮아가지고 좀 달래가지고 다시 돌아오는 길입니다. 조선 이제 사신이. 그래서 돌아올 때 어디에 일기도에서 머물러는 이런 그런 기록이 여기에 쭉 등장합니다. 참고로 여러분 말씀드리고요. 그러면 여기 조선하고 어때요? 일기도, 대마도도 한 코스죠. 이것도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뭐 조선도 중국 대륙에 있었는데 고종, 고종 때 뭐냐 민란이 일어나서 조선에 들어왔다. 그 말도 거짓말이 되는 겁니다. 이 기록을 본다면. 세종실록 십 년 기록하겠습니다. 십 년 일월 달. 자, 여기 보시면 예주에서 쭉 나옵니다. 자, 최효생의 장애에 의하여 계하기를 아버지 호조전서 최운사가 일본으로 사신으로 가다가 일기도에서 배가, 배가 부서져서 죽었다. 왜? 여기는 파도가 너무 많이 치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잘못하면 까딱하면 파도에 맞아 죽습니다. 배가, 배가 가라앉기 때문에. 그런데 문제는 뭐냐? 최효상의 어떻습니까? 최효생의 장애에 의해 나오는데 뭐냐면 아버지 호조전서 최운사가 그 파도를 만나가지고 일기도에서 어떻습니까? 죽었다. 종자들의 시체를 불에 태워 매장하고 사당을 세워 지냈는데 그래가 어떻습니까? 그래서 결국 뭐냐면 쭉 뭐냐 그 효생은 운수가 좋지 못하여 일찍이 부모를 여인 불행을 만나 어릴 때 양친을 잃고는 잠자리를 편히 할 수 없고 그러면 쭉 나옵니다. 생각으로는 몸소 가서 강신하고 고고를 수습하여 오고자 하니 청컨대 아린 바에 따라서 만약 사신 갈 길이 있으면 효생으로 하여금 따라가게 하소서 하니 그대로 따랐다 해가지고, 자, 최효생이 자기 아버지 유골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 일기도에 있는데 거기서 파도를 만나가 어떻습니까? 돌아가셨는데 가서 이제 가서 효, 효를 위해서라도 어떻습니까? 자기가 직접 끝까지 가가지고 아버지 그 뼈를 가, 다시 가져오고 싶다. 그 사신이 있으면 따라가겠다. 허락해달라. 이 내용입니다. 근데 세종대왕, 세종이 어떻습니까? 그대로 하라고 어떻습니까? 쭉 나오죠 보면요. 그래서 이 일기도도 이어 보시면 어떻습니까? 세종실록 시리즈를, 세종실록을 보더라도 일본하고 일기도가 어디에? 중국 대륙에 조선이 있었고 그거는 다 여기하고 이 관련된 내용을 본다면 어떻습니까? 일본의 전체 섬까지도 대륙으로 옮기든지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그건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기도에 대한 기록이 여기 쭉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때요? 세종실록 사십, 이십육 년 기록 보시면 대마도와 일기도의 해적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꾸 해적들이 나오는데 해적들이 생기는 이유가 뭡니까? 먹지를 못하니까, 그죠? 대마도는 농사지을 땅이 너무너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다? 또 일기도도 어때요? 어업밖에 없잖아요. 딴 거 해먹을 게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 힘들어지니까 뭐다? 도둑놈들이 생긴다 이겁니다. 그래서 세종실록 이십육 년 기록에는 뭐다? 대마도와 일기도는 해적들이 경유한 곳인 만큼 만약에 우리가 대, 대접을 예도로 하고 먹, 먹이기를 전날보다 더 후하게 이쪽 사람들을 잘 먹이면 뭐다? 해적이 안 되고 우리한테 순종할 것이다 라는 기록이 세종 이십육 년 기록에 나옵니다. 자, 여기도 조선 대마도 일기도가 한 코스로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태조실록 여러분들 아시죠? 보면요. 오 년, 태조 오 년 십이월 삼일 날 뭐죠? 보면요. 여기 보시면 일기도와 대마도를 치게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자꾸 이제 뭐냐, 외적이 이제, 외, 외적이 와서 자꾸 괴롭히니까 어떻습니까? 이제 태조 때 어떻습니까? 여기 보시면 병선을 모아가지고 일기도와 대마도를 치게 하였다. 이런 기록이 여기 나옵니다. 그리고 밑에 기록 보겠습니다. 일기도의 상만호 도영과 화전포의 병일왕이 사람을 시켜 양식을 청하였다. 이게 뭐냐? 먹고 살 게 없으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조선에 손을 벌렸다는 겁니다. 좀 뭐 양식을 달라고. 너무 날기, 너무너무 살기 힘드니까 제발 좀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양식을 달라 해가지고 직접 그 사람들이 와서 양식을 청한 기록까지 태종실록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거는 뭐냐면 이번 책에, 이번에 이끼섬에 관련된 책에 최초로 여러분들 소개되는 바로 전방 후원본입니다. 이끼섬에 있는 전방 후원본. 뒤에 보시면 앞에는 동그란데 뒤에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너무 길쭉하죠? 여러분들이 봐, 봐왔던 또 일기 뭐입니까? 보면 전방 후원분하고 양식하고는 약간은 틀리지만 어때요? 옛날의 모습이 그대로 살아있죠. 근데 대부분 저기에 지금 이끼섬의 전방 후원분도 후기 전방 후원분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생긴 모습은 어떻습니까? 앞에는 동그라고 뒤에는 어때요? 길쭉하게 만들었는데 저건 누가 보더라도 전방 후원분의 모습하고 흡사하다고 압니다. 이 내용이 이번에 이끼섬에 있는 전방 후원분이 최초로 이번에 이 책에 소개되었습니다. 참고로 여기 연구하는 분들 이 책에, 이 책을 통해서 공부를 해보시고요. 자, 거기에 보시면 대한민국 위령비, 옛날에 참 우리나라 조선이 뺏기고 나서 어떻습니까? 보면 또, 또 어떤 일 당했는지 아시죠? 많은 사람들이 죽었잖아요. 옛날 이제 뭐 일본 사람들 그 끌려가 가지고 광산, 광산하고 하면서 그러면서 어떻습니까? 이쪽에서 많이 돌아, 오, 이제 배 타고 가다가 돌아가신 분들이 많은데 그분들 위령비가 또 여러분들 보시면 이끼섬에 저렇게 있습니다. 참고로 여러분께 사진을 소개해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이끼섬에 대한 전반적인 세부적인 내용은 공개를 못 해드렸는데요. 그건 책을, 통, 책을 통해서 여러분들 확인해 보시고, 일단은 우리, 우리 역사하고 일본 역사의 아주 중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그 연결고리 역사 중에 이야기할 때는 반드시 이야기해야 될 대마도와 이끼섬. 하지만 대마도는 지금까지 많은 분들이 이야기가 되어 있지만도 이끼섬에 대한 기록이라든지 연구서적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최초로 이끼섬에 대한 연구서적이 이번에 나왔으니까요. 대마도 코스와 더불어 그 다음에 여러분들 답사할 때 이끼섬을 반드시 들르셔야 되기 때문에 이끼섬에 관련된 이 사료도 여러분들이 충분하게 체크하시고 아마 현장 답사를 하신다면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 중요한 역사 사료였으면 여러분들이 직접 핸드폰으로 여러분들 녹화하시기 바랍니다. 요즘은 잘 됩니다. 녹음, 녹음도 바로 뭐 핸드폰 켜놔놓고 녹화하면서 하면 바로 녹음 잘 되니까요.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그런 꼭 또 소개해야 될 역사 있으면 꼭 여러분들이 직접 녹화해가 저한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도 역사 광복의 염원을 담아 저하고 계속 이제 같이 교류하는 많은 분들 이름을 가지고 역사에 이 영상을 남깁니다. 여러분들께, 자, 일본 역사 고대사 연구하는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책 반드시 여러분들 한번 체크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